김정은 제2의 고르비 되기를. 6월 12일 싱가포르 시간 오전 9시 센토사 섬의 회담 장소 카펠라 호텔에서 트럼프와 김정은이 역사적 악수를 하고 인사말을 나눴다. 트럼프 김 위원장을 만나게 돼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한다. 전혀 의심 없이 좋은 관계를 맺을 것이다. 김정은 여기까지 오늘 길 쉬운 길이 아니었다. 우리 발목을 잡았던 과거가 있고 그릇된 관행이 때로는 우리 눈과 귀를 가리고 있지만 모든 것을 이겨내고 이 자리까지 왔다. 과거에 대한 집착과 고정관념이 맑은 눈을 가렸지만 나는 모든 걸 이겨내고 여기에 왔다는 김정은의 말은 그동안 주위의 고리타분한 고정관념을 벗어나 미국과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 어려움을 극복하고 왔다는 말이며 이 말은 그가 고르바초프처럼 신사고를 했을 것이라는 추측을 낳게 한다. 오늘 회담은 밀당의 회담이 아니라 이미 정해져 있는 운명을 공식화하는 통과 의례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정상회담은 수십 분간의 배석 없는 단독 회담에 이어 간단한 확대 회담으로 마감하고 오찬 행사를 끝으로 종료하는 모양이다. 오늘 회담은 밀당의 회담이 아니라 이미 정해져 있는 운명을 공식화하는 통과 의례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정상회담은 수십 분간의 배석 없는 단독 회담에 이어 간단한 확대 회담으로 마감하고 오찬 행사를 끝으로 종료하는 모양이다. 그리고 문재인과 그 패거리들은 이제부터 트럼프에 아부하고 자기들도 한몫했다는 것을 가공해내기 위해 주접들을 떨 것이다. 오늘이 세계적 축복의 날로 기록되기를 간절히 바란다.